당진 시민이 기다리시는 롯데시네마, 이제 드론에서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8층 올라가고 있습니다. 7층서부터 9층까지가 영화관이다 보니까 고가 상당히 높아가지고 건설을 하는데 한 달이 걸린다고 합니다. 8층 2월 달이면 끝나고요. 그리고 9층, 10층 짓고 나면 10월 달쯤에는 완공이 될 거고 예정대로 11월에 오픈 예정입니다. 2층, 3층, 4층은 전층을 쓰는 기업들이 선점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당진 롯데시네마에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분양 및 임대 문의는 비발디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항상 고객님과 함께하는 비발디 공인중개사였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